반갑습니다 여러분. 겨울 잘 보내고 계실까요? 날이 많이 추워지면서 건조함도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좀 얼굴뿐만 아니라 뭐 몸이나 손도 좀 그렇고요. 제가 매번 관리해라 관리해라 하는데 넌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자 싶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실제로 작년에 뒤집어졌다가 지금까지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생얼이거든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야외랑 실내까지 나눠서 쓰는 제품들이랑 조심해야 되는 습관들, 이렇게 해서 겨울 관리 가이드 바로 가보시죠. 겨울 관리는 요 정도까지 해주시면 좋다 정도로 이제 습관이나 기본 관리선 요 정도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겨울 관리 가이드 바로 시작하시죠. 안녕하세요, 호박스입니다. 역시 하루의 시작은 침대죠. 일어나기 싫다. 보통 겨울에는 침대 옆에 베드 테이블이 있는데 방에 있는 동안은 가습기를 계속 틀어놓는 편입니다. 실내습도 유지해주는 게 이제 기관지에도 좋고 이제 피부에도 약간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안을 하러 가볼게요. 웬만하면 겨울에는 약산성 클렌징 폼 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비교적 알칼리성 클렌저들은 수분을 많이 뺏어가니까 좀 수분 지켜줄 수 있게 겨울에는 약산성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품은 그 세안 패키지에서 추천드렸던 메이크프렘 약산성 클렌징 폼, 이게 순하고 거품도 잘 나서 이제 기본빵을 할 겁니다. 요거로 추천드리고, 머리 길면 이게 좀 불편해. 어. 이렇게 약산성 해주시면 조금 더 촉촉하게 세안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킨케어 해줄 건데, 지난 겨울 보습 루틴에서도 소개시켜드렸지만 아침에는 토너 패드팩 해주는 게 보습에 진짜 좋습니다. 저희가 마스크팩 하면 촉촉하잖아요. 그거의 약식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거고, 제품은 벤튼 구아바 패드, 이렇게 팩토용, 그러니까 팩으로 하는 토너용으로 나온 패드인데 이렇게 붙이면 되는 겁니다. 구아바가 피부 진정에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 구아바 추출물 에센스를 그대로 피부에 흡수시켜주는 패드고, 흡수력 좋게 할 수 있게 이렇게 좀 얇게 만들어진 마스크팩 대용으로 쓸 수 있는 그런 패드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 거, 겨울 수분 보충에는 히알루론산 필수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에센스에 저분자 히알루론산 들어가 있고 진정에 좋은 아줄렌 성분 들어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홍조나 붉은기 이런 거 진정시킬 때는 시카나 병풀 뭐 비슷한 말인데 어쨌든 진정 성분으로 유명한 거, 이런 것들보다는 아줄렌이 제 피부에 조금 더 잘 맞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클레어스 미드나잇 드롭, 요것도 아줄렌 들어간 제품인데 굉장히 잘 썼거든요. 요 앰플 중에서도 요거 엔셔 토닥 진정 앰플, 요것도 아줄렌 들어간 건데 개인적으로 아줄렌이 잘 맞아서 시카나 병풀로 붉은기 진정 잘 못 느껴보신 분들은 아줄렌 성분 들어간 제품들 사용하면 좋습니다. 겨울에 피부 자극받으니까 좀 빨갛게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런 거 되게 진정 잘 시켜줍니다. 그래서 이 벤튼 패드가 구아바 추출물, 히알루론산, 아줄렌 이 세 가지가 진정 보습 챙겨주니까 겨울에 쓰기가 진짜 좋더라고요. 특히 제가 겨울에 보드를 타는데 바람도 많이 맞고 외부에 많이 있다 보니까 피부 빨갛게 많이 올라오거든요. 요럴 때 보습이랑 진정 챙겨줘야 된단 말이에요. 아침 저녁으로 구아바 패드 써주는데 확실히 촉촉하고 진정 잘 됩니다. 자연유래 성분으로만 만들어서 되게 편안하게 쓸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놓고 요때 머리 말리면 됩니다. 요 드라이 때문에도 얼굴 많이 건조해지는데 요게 딱 막아주니까 저는 요때 머리 많이 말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머리 다 말리고 이제 딱 떼면 한 십 분쯤 됩니다.
보면 진짜 촉촉하거든요. 이렇게 촉촉하게 피부 보습 한번 딱 해주고 진정이 잘 되니까 이 다음에 올라가는 뭐 스킨케어나 메이크업 같은 것들도 되게 잘 먹고 청담에서 빠르게 진정시키고 피부과 개선시키려고 메이크업 하기 전에 되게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여성분들은 요거 메이크업 하시기 전에 하시면은 확실히 좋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했을 때 그 염증성으로 여드름 같은데 이렇게 붉어지는 거 말고 겨울철에 차가운 바람 자극받거나 뭐 약간 쓸렸거나 약간 피부 거칠거칠해졌을 때 그렇게 빨갛게 올라오는 자극성 붉은기들은 아줄렌 성분이 되게 잘 맞고 이 패드로 진정이 되게 잘 됐어요. 겨울철에 홍조 고민 있으신 분들이나 좀 쉽게 빨개지신 분들, 그런 분들은 빨갛게 올라온 곳에 아침 저녁으로 붙여서 사용해보시면 진짜 좋으실 겁니다. 다음은 요거 아벤느 이드랑스 부스트 세럼. 그 다음부터는 그냥 전부 다 수분, 장벽 요런 거 신경 써주시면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요게 제가 십이월 올영세일 영상에서 보여드렸지만 굉장히 사용감도 좋고 보습감 되게 좋아요. 가격이 조금 비싸서 문제긴 한데 약간 요 정도 흐르는 느낌에 물 흐르듯 올라가거든요. 부들부들하게. 처음 앰플을 입문하시는 분들, 여러 단계 바르는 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아 좀 미끌거리는데? 라고 느끼실 수 있지만 기본적인 제품은 다 발라봤는데 아 조금 추가로 더 관리하고 싶다, 이런 중급자분들은 사용해보시면 야 이거 보습감 좋은데? 야 마무리감 좋은데? 아, 이거 흡수 너무 잘 되는데? 보습적인 부분에서 만족도 되게 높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어쨌든 말씀드리고 싶은 건 히알루론산 세럼이나 좀 보습감 높은 앰플을 겨울철에는 넣어주시는 게 피부 건강에 좋다. 그 다음에 크림, 요거 벤튼 구아바 수분진정 크림, 요것도 이제 아줄렌 크림인데 사실 아줄렌 들어간 크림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요거 패드 받으면서 크림 같이 주셔가지고 사용해보고 있는데 얘도 히알루론산, 판테놀, 그리고 아줄렌 들어가 있어요. 보습 진정 장벽. 보습감은 겨울 크림 치고는 살짝 가벼운 편이라 꾸덕한 크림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보습이랑 가볍게 장벽 챙기기 되게 좋은 크림인 것 같아요. 약간 보라색 띠는데 이게 아줄렌 특유의 색깔이거든요. 항산화 진정 케어까지 가능하다. 밤에는 요거보다 조금 더 꾸덕한 거 써주면 좋은데 낮에는 충분히 괜찮은 크림입니다. 자극감도 없고 자극성 붉은기 있으신 분들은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겨울철 아침에는 너무 무겁게 하긴 힘들다, 아 좀 끈적끈적 거린다 하시면은 히알루론산 최대한 챙겨주고 좀 붉은기 진정해줄 수 있는 좀 이런 토너 패드 팩 사용해주시고 크림에서는 약간 가볍게 가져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나가볼게요. 요즘 커피 좀 줄이려고 디카페인 많이 먹습니다. 외출할 때는 보통 핸드크림이랑 립밤 이렇게 챙겨서 다니는데 이 핸드크림은 조양사님한테 추천을 받았었고 사실 핸드크림 워낙 많아가지고 새로운 거 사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근데 새로운 거 사실 거면은 저 그냥 저렴한 거 사셔도 굉장히 좋고, 왜냐면 좀 잘 잃어버려요. 근데 내가 향에 좀 욕심 있다 그러면은 요 페사드 제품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립밤은 요거 그냥 믹순 거 들고 다녀요. 단단한데 바르면 겉에 살짝만 보습감 생기는 느낌이라서 진짜 좋더라고요. 근데 요건 올리브영에 안 팔아요. 올리브영에서 구매하실 거면은 일리윤 세라마이드 립밤이 가격 대비 되게 괜찮으니까 그걸로 추천드립니다. 요거 장갑 들고 다니는데 요즘 가끔 뭐 킥보드 타거나 자전거 타거나 헬스장 갈 때 타거든요. 그때 와 이제는 맨손으로 안 되겠더라고요. 요거 스마트폰 터치 되는 건데 이거 어디서 사더라? 다이소 산 거 같은데 요거 씁니다. 겨울철에는 그래도 손이랑 입술 정도는 밖에서 관리해주면 아 이 사람 관리하는 사람인가? 요 정도 인상 받으실 수 있으니까 요거 두 개 정도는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다음에 사무실 출근했는데 겨울에 제가 신경 많이 쓰는 것 중 하나가 요 히터. 히터 진짜 정방으로 맞으면 피부 진짜 건조해야 되거든요. 히터 웬만하면 정면으로 맞는 건 좀 비추드리고, 그 다음에 물 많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가 얼굴에 바르는 것도 좋은데 결국엔 수분을 많이 섭취해야 피부에도 좋거든요. 그러니까 물 많이 드세요 꼭. 겨울철엔 요거 두 개만 챙겨주셔도 피부 건조한 거 확실히 덜 하실 겁니다. 그리고 밖에서 좀 많이 들고 다니는 게, 가방 들고 나왔을 때는 요거 선쿠션 들고 다니거든요. 요거 벤튼 거. 개인적으로 휴대용은 요 선쿠션이 제일 편하더라고요. 여름도 아니고 무슨 겨울에 선크림을 바르냐, 이제 안 발라도 되는 거 아니냐. 여름 대비 겨울이 열감이 덜해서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야외 활동 많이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선크림이 네여섯 시간 주기로 더 발라줘야 되는데 밖에 있다가 다시 선크림 더 바르려고 그러면 뭔가 더 답답하고 뭔가 더 찝찝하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열어가지고 대충 찍어서 얼굴에 이렇게 덧발라주면 손에도 안 묻고, 요게 유기, 무기 혼합된 혼합자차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백탁이 없습니다. 아주 살짝 톤업이 있는데 오히려 좋아요. 백탁 없는 제품이 너무 좋고, 겨울에 목도리 하거나 추워서 약간 이렇게 거북이목 하고 있으면 끈적거리는 선크림은 여기 먼지 달라붙고 묻고 그러는데 뽀송뽀송해가지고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이만큼 묻혔는데 이렇게 바르고 나서도 발랐나? 싶어요. 선스틱은 가끔 바르다 보면 때처럼 밀리는 경우가 있는데 선쿠션은 액체 타입이라 흡수도 잘 되고 외출 시에는 선쿠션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이게 진정 성분이랑 장벽 성분도 있어서 겨울철에 피부 보호에도 도움되고, 이게 좀 촉촉한 편이라 겨울에 미스트 안 쓰시는 분들은 자외선 차단 겸 보습도 도움되니까 겨울에 요거 하나 들고 다녀보세요. 요게 그리고 이지 워시 제품이라 이중 세안까지 안 하고 딱 폼클렌징만 사용해도 되게 잘 지워집니다. 제가 이거를 사실 스키장에서 굉장히 잘 쓰고 있는데 그 설면 눈 바닥에 그 햇빛이 반사되면 자외선이 엄청 세거든요. 그래서 고글 쓰고 선크림 많이 바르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선크림 안 바르면 이 고글 빼고 다 타가지고 너구리 돼요. 근데 또 크림 들고 다니면서 덧바르자니 귀찮은 데다가 튜브형은 잘못해서 넘어지면 터집니다. 그래서 이 선쿠션 들고 다니면서 바르는데 좋아요. 야외 활동 할 때 써봐야 귀찮음을 해소해주는 그 진가를 확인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스키장에서 너무 잘 쓰고 있으니까 일단은 귀찮음 덜어주는 거는 일단 믿고 보셔도 되고, 그리고 끈적거리는 것도 없어서 이런 바라클라바 입 가려주는 거, 그리고 고글 써도 이렇게 달라붙거나 좀 끈적거리는 거 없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일 많이 하시는 분들이나 뭐 겨울 레저 즐기시는 분들, 야외 레저 즐기시는 분들은 선쿠션 꼭 한번 써보십시오. 진짜 괜찮습니다. 편하게 덧바를 수 있고 안 끈적이고 폼클렌징만으로 잘 지워지고 진짜 좋지 않아요? 겨울철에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은 클렌징 하실 때는 그냥 이런 클렌징 밀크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게 조금 촉촉해서 겨울철에는 훨씬 괜찮다. 장벽 무너지는 것도 확실히 많이 막아주고, 근데 아쉬운 게 조금 클렌징력이거든요. 클렌징 밀크와 클렌징력이 아쉽다고 하는 게 여성분들 기준으로 했을 때 색조 지우기가 좀 힘들어요. 남성분들 하시는 베이스 메이크업이나 아니면 뭐 선크림, 뭐 립밤 이런 거는 충분히 지워지니까 겨울철에는 지성분들 빼고는, 아니야, 지성분들도 밀크 쪽으로 바꿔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확실히 세안하시고 촉촉한 느낌 다르실 겁니다. 그 세안 후에 미끌거리는 느낌이 있는데 그게 조금 익숙해져야 돼요, 겨울에는. 아 맞다, 클렌징 밀크도 유화해야 됩니다. 이렇게 물 묻혀서 좀 녹여줘야 돼요. 그리고 클렌징 폼은 건성, 복합성, 지성 뭐 전부 다 그냥 약산성 쓰십시오. 겨울철에는 지성분들도 약산성 쓰셔도 되거든요. 왜냐면 충분히 좀 많이 건조하기 때문에 확실히 여기 피부 장벽 손상도 덜하고 수분도 확실히 많이 지켜줄 수 있고, 피부 건강을 위해 겨울철에는 좀 뽀득뽀득한 게 좋은 건 알겠지만 약산성을 쓰자.
아, 그리고 수건 닦을 때 이렇게 닦지 말고 이렇게 톡톡톡 눌러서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러면은 뭐 깔끔하죠? 약간 촉촉한 느낌도 나고. 자, 이렇게 다 씻고 와서 그 다음에 아침이랑 똑같이 요거 벤튼 구아 패드 요거 그냥 아침 저녁으로 써도 돼요. 근데 오늘은 좀 예민한 것 같다, 평소보다 조금 찬바람 많이 맞고 예민해졌다 그러면은 요 밑에 있는데 요거를 들어서 밑에 있는 거를 꺼냈습니다. 밑에 있는 거를. 이 위에 있는 것들은 수분이 조금 날아갈 수 있어요, 밑에 거에 비해서. 그래서 아래에 있는 게 에센스가 촉촉하게 잘 먹은 상태라 조금 예민한 날에는 아래에 있는 거 꺼내 쓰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커가지고 여기까지 내려온다. 이거 팩토하고 그 위에 바로 이런 세럼 같은 거 올리시면 다 밀리거든요. 이 좋은 에센스들 흡수시켜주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세럼도 아침에 썼던 거 요거 아벤느 이드랑스. 겨울철에는 요런 히알루론산 들어간 세럼은 필수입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근데 그런 히알루론산 들어간 것 중에서도 조금 더 보습감 있게 올라가는 것들이 있어요. 판테놀이 들어갔다든지 아니면 세라마이드 들어갔다든지 그런 제품들 발라주시면 겨울철에 훨씬 더 장벽 케어, 수분 케어 촉촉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같은 세럼을 쓰시더라도 성분이나 이런 거 잘 보시고 구매하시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구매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아침에는 벤튼 발랐었고 저녁에는 요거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란 크림 요거 바를 건데, 사실 뭐 어떤 크림을 발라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뭔가 저는 저녁에는 얘가 조금 더 보습막을 형성해주는 느낌이 있고 얘는 좀 더 아침에 가볍게 싹 스며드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녁에 요거 쓰려고 하고 있고, 요거 제가 귀차니즘 패키지에서도 제가 소개시켜드렸었는데 그냥 아무나 막 써도 됩니다. 어, 되게 쓰기 편한 크림이라 겨울철에도 충분히 사용하셔도 좋다. 그리고 제가 가끔 요거 지성분들한테도 사용해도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겨울 한정이고 지금 새 거밖에 없는데 다 써가지고 여름철에는 요거 젤크림 쓰시면 됩니다. 에스네이처 거는. 끝났습니다. 겨울에 뭐 요 정도만 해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토너 패드 팩만 딱 올려도 그 스킨케어의 퀄리티가 좀 달라져요. 처음에 보습감 싹 잡아주고 시작하니까 남성분들 귀찮아가지고 그 다음에 대충 바르잖아요. 그래도 처음에 넣어준 게 있으니까 뒤에 조금 덜 발라도 피부가 잘 먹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겨울철 제가 사용하는 제품들 위주로 겨울 피부관리 가이드 한번 말씀드려봤는데 다 하시기보다는 필요한 것만 쏙쏙 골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드린 요 벤튼 제품들은 지금 할인 딱 들어가거든요. 더보기란에 제가 지금 당장 구매할 수 있는 링크 넣어놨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거기서 한번 체킹해보시고 구매해보시면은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여름에 쓰던 물 토너 그대로 쓰시는 분들 있으면 요거 토너 패드는 꼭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보십시오. 다른 토너 패드 비교해봐도 팩용도로 썼을 때 진짜 촉촉함이 다릅니다. 진정 느낌도 다르고. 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안녕히 계세요.